Pum pum, jacutinha, pisca-punga, garotê, pisca-punga, garotinha lá.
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국어 통통이 김성희 선생님입니다. 얼굴도 통통, <laughs> 여러분의 성적도 통통 올라가시라고 제가 살짝 애칭 한번 지어봤습니다. 자, 여러분이 믿고 제 수업을 들어주시니까요. 저도 여러분께 보답을 해드려야 되겠지요? 여러분이 제게 내민 손 제가 꽉 잡아드릴게요. 그리고 공부의 지름길 일 등급으로 가는 확실한 안내자가 되도록 여러분께 많이 정보와 핵심적인 내용을 제공해 드릴 겁니다. 준비되셨죠? 공부엔진 화이팅! 네, 제 수업의 특징은 힘과 재미입니다. 제가 또 힘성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힘있고 재미있는 수업으로 여러분의 국어의 그 참맛을 느낄 수 있게 해드릴게요. 재미있는 국어, 과연 어떤지 궁금하시죠? 하나를 배우더라도 흥미있고 재미있고 관심 있으면 능률은 쑥쑥쑥 오르거든요. 제가 그 비법을 공개해 드릴 겁니다. 항상 웃는 표정으로 여러분도 같이 미소 지을 수 있는 국어 성적 제가 약속해 드린다니까요. 자, 여러분, 한 가지 알아두셔야 될 점은 제가 마법사는 아니라는 겁니다. 단 한 번에 눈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킬 수는 없어요. 하지만 정해진 시간, 정해진 양을 내가 분명히 하겠다라는 각오로 일 년 농사 짓듯 꾸준히 하다 보면 분명히 책 한 권을 끝나는 날 여러분의 성적은 올라 있을 겁니다. 분명히 약속합니다. 여러분, 저와 함께 국어의 길을 같이 걸어가시면 됩니다. 제가 하나하나 안내자가 되어서 무엇이 유형별로 잘 출제되는지, 어떤 시험 문제는 어떤 답을 요구하는지 제가 요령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긴 시간 앉아있는다고 해서 성적이 오르는 건 아니겠죠? 핵심을 알아가면서 천천히 그리고 일 등급을 향해 가는 길 공부할 준비 되셨죠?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. 캡틴 선장 김성희 출발합니다.